예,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롯데백화점 21일날 마감하는 거 방송하려고 켰고요. 일단은 롯데백화점 현재 2번 문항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1번 문항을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2번 문항을 좀 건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희 블로그에 제가 1번 작업했던 것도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KB손해보험 유튜브 올리고 나서 그 피드백 주신 분 중에 키보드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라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 그 키패드를 제가 깔고서 작업을 할 거니까 아마 저번 방송보다는 훨씬 더 다닥다닥거리는 소리가 줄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 두 가지로 봤어요. 두 가지 강점을 바탕으로 영업기획 업무를 효과적으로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매일 매출 실적을 분석하고 체크 및 분석하는 데 있어 분석해야 하는데, 이는 트렌드 파악 및 프로모션의 효율성을 확인하는 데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그 신세계 백화점 직무 소개가 잘 돼 있어서 그거를 조금 참고를 해서 넣어봤어요. 이와 관련해서 학부생 때부터 다음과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미리네 운동 운영 당시 솔직히 말할게요. 구랍니다. 300개 가게의 매출 데이터를 체크했습니다. 특히 SNS 페이지를 통해 해당 식당을 알게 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는 데 힘을 기울였습니다. 지표가 우수한 가게들의 마케팅을 더 집중시키는 한편 이와 유사한 결과를 얻고자 이들의 환경을 분석해 다른 가게에도 적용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카테고리, 주요 타겟 고객, 미리네 운동으로 새로 유입된 고객 등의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후 <clears throat> B2B 구매 아웃소싱 회사에서도 데이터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고객사의 자재 발주 데이터를 수시로 체크하면서 이들의 비즈니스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구매팀과 의견을 조율하며 내가 진짜 이렇게 일했으면 진짜 잘했을 것 같아요. 고객사별로 요청하는 자재의 재고를 미리 구비해 두었습니다. 또한 이들의 경쟁사 발주 데이터도 확인해 비즈니스 현황 및 전략을 제언해주는 역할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쌓은 제 데이터 분석력을 바탕으로 살려 롯데백화점의 좀 담당 점포에 나아가야 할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살짝 중간 체크 좀 할게요. 656자. 오케이. 둘째, 유관부서와의 조율을 하는 유관부서, 협력사 등과의 조율에 필요한 소통 역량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코픽이란 동아리를 운영하며 동아리원들과 매주 1대1 팀미팅을 하며 갖춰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면서 이 역량 배양의 한 것이 이 역량 배양의 시발점이었습니다. 미리내 운동 운영 당시에도 300개 가게 사장님들과 소통했고, 역전의 신 프로젝트를 할 때도 고등학생들과 소통하면서 실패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오케이. 이전 회사에서도 <clears throat> 구매팀, 협력사, 고객사 등과 두루 소통했습니다. 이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며 쌓은 소통 역량은 이후 대한제강 고객사를 대한제강의 구매 일원화 프로젝트를 할 때 빛을 발했습니다.
현장 직원들과 인터뷰하고 나아가 기존의 공장 고객사와 거래하던 소규모 벤더들과도 소통하면서 모두에게 도움이 될 최적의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거 뺄게요, 그냥. 를 살려 롯데백화점에서도 신속한 조치로 매달 목표한 매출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무난하게 갑시다. 예. 데이터 분석을 통한 거쳐 비전을 제시하다. 소통에 능한 영업기획 담당자. 이렇게 하면 998자로 제가 완성하고자 하는 내용을 얼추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 여기까지고요. 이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영업기획, 저는 영업기획에 좀 더 포커싱 맞췄거든요. 여러분들도 좋은 롯데백화점 자소서를 써셔서 꼭 합격의 영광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끝! 안녕히 계세요.